안녕하세요. 지금 쭉 하고 계시죠? 선 가지고 노는 거 어떠세요? 어, 생각보다 되게 재밌지 않으세요? 그렇게 어렵지도 않고. 그런데 아, 잠깐 딴짓하고 정신줄 놓으면 헷갈리기도 하고 <laughs> 어, 그럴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오늘부터는 곡선 써볼 건데 일단 처음 쓰는 거니까 연습을 좀 해볼까요? 자, 아, 먼저 한번 보세요. 자, 이런 선을 그을 거예요. 자, 간격을 최대한 비슷하게 하려고 애써 보시고, 자, 우리 처음에 선 그을 때 기억하시나요? 몇 줄 그었죠? 네, 다섯 줄 그었습니다. 잘하셨어요. 자, 이거 한번 해보세요. 자, 일단 이렇게 다섯 줄 그어 보셨나요? 자, 그럼 한 번 더 그어 볼까요? 요번에는 간격을 만약에 넓게 하셨으면 좀 좁게, 어, 저는 이 상태에서 조금 더 넓게 해보겠습니다. 그러니까 의식적으로 간격을 좀 넓게 해봐야지 생각을 하시고, 자, 선과 선 사이의 간격은 최대한 어, 일정하게 유지하려고 애써 보시고, 자, 하셨습니까? 잘하셨습니다. 잘하셨습니다. 자, 그러면 우리 반대 방향으로 한번 해볼까요? 자, 반대 방향으로 해보겠습니다. 먼저 보세요. 자, 이 반대 방향이라는 게 이거요. 좀 전에 한 거랑 대칭되는 방향으로 다섯 줄. 자, 한번 해보시죠. 자, 저도 옆에다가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
자, 넷, 다섯. 이번에는 아, 요 간격보다 조금 더 좁게 하나 더 해볼까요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자, 조금 긴 선 쓰실 때는 팔을 움직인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어깨를 움직인다고 생각하시면서 아, 그리시는 게 편하실 거예요. 자, 하셨나요? 음. 자, 잘하셨습니다. 아, 한 번 더 얇게 그어보시고, 자, 여기까지 하셨나요? 아, 그 다음엔 아주 꼬불거리는 선을 좀 해볼 거예요. 둘, 셋, 넷, 다섯. 자, 해보실래요? 자, 다섯 줄. 둘, 셋, 넷, 다섯.
잘하셨습니다. 잘하셨어요. 음. 다 하셨나요? 아, 어때요? 직선보다 어, 둥근 선이, 구불거리는 선이 더 쉬우신가요? 더 어렵게 느껴지시나요? 자, 그러면 이번에는 이 선에서 더 굴곡을 줘서 꼬불한 선을 한번 해볼게요. 자, 그리고 그 옆에 다시 다섯 줄을 해보는 거예요. 간격을 될 수 있으면 일정하게 하고, 둘, 셋, 넷, 다섯. 자, 확실히 모양도 그렇고 굴곡진 인생 살아내기가 더 어려운 거잖아요. <laughs> 어, 굴곡진 선 그리기도 다른 선보다 저는 되게 어렵게 느껴지네요. 자, 굴곡진 선으로 자, 조금 더 제가 저는 붙여서 해볼 겁니다. 둘, 셋, 넷, 다섯 줄 하기가 어렵네요. 그쵸? 그럼 다시 여기서 시작하면 되죠? 다섯. 자, 공간들이 남아있을 거예요. 오늘 한 선들 중에서 뭐 조금 더 흥미롭거나 더 연습이 필요하다거나 라고 느끼시는 선 있으면 어, 빈칸에 채워서 연습해 보셨으면 좋겠어요. 연습 다 하셔야 해요. 자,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